2021 하반기 관상학. 첫 번째, 고양이 킹덤. 고양이 킹덤은 웬만하면 거르는 게 좋다. 패키지 당시 주도주로 아바타 풀 세트을 뿌려서 몸캐릭에 그냥 받아놓는 경우가 다반사였는데 최근 개기화 패치로 템을 맞추기 편해진 지금 거적대기를 입은 킹양이 킹덤 저스펙이 보인다. 거기에 시너지 몰라요? 히든 아바타인 얼굴 아바타만 낀 유저는 대체로 괜찮다. 고양이 킹덤 분석. 날먹 확률 80%. 얼굴 아바타만 낀 유저는 대체로 클린. 두 번째, 이각 8비트 가면. 이각 8비트 가면은 신뢰의 상징이다. 이만 빼고 모든 8비트 낀 버서커가 문제는 아니지만 문제가 있는 버서커는 8비트 가면을 끼고 있다. 이건 관상학이 과학을 증명하는 증거일 정도. 파티 신청 올 때 이각 가면 버서커는 절대 안 받는다. 이각 8비트 분석. 신뢰도 100%, 버서크는 아님. 특히 라핌이 압도적으로 많이 보인다. 세 번째, 벌레이드. 좌측의 패스 아바타는 그나마 양반이다. 우측의 사전 예약 아바타는 재앙 그 자체. 벌레이드, 딜 100몇억 넘어요. 인포를 확인하면 24마부, 지능, 독공마부. 크리처는 모공 15% 크리처. 아무튼 일단 연공할 때 가장 스트레스 받던 벌레이드의 바글바글한 신청이다. 특히 귀수로 어필하는 데에는 일가견이 있다. 사실 블레이드는 잘못이 없다. 사기캐로 만든 네오플이 잘못이다. 블레이드 과학 분석. 벌레이드 100%, 패스 아바타 30%. 오즈마 2단 세트 될까요? 16만 버퍼, 명성 14,000 블레이드. 네 번째, 액시온. 탱탱이 검신이 뒤를 이을 줄 알았으나 현재는 멸종 상태. 한창 패키지 팔 때는 정말 많이 보였는데 금방 질린 건지 사라졌다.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지만 아직도 액시온을 끼고 있다면 조심하자. 액시온 아바타 분석. 들 50%, 25세 이상. 다섯 번째, 이벤트 아바타. 룩에 관심도 없고 아바타 살 돈도 아까운 사람들은 이벤트로 주는 아바타만 끼는데 대체로 스펙이 상타추이다. 물론 블레이드 기념 아바타는 과학. 항아리 모자의 망토는 무지성 수락. 이벤트 아바타 분석. 상타취 80%. 항아리 모자, 망토는 사이언스.
여섯 번째, 프리스트 히든 압. 논란의 귀검사 편애를 찢고 나온 프리 히든 아바타. 히든압을 낀 사람들은 대체로 인성이 좋다. 아니 스펙도 좋다. 재밌는 건 파티원으로 들어가고 던전에서 와 히든압 덜덜 라고 채팅을 치면 기분 좋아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다. 가격도 높게 형성이 되어서 애정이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 결과 캐릭 이해도가 높아 속각, 홀딩 등등 플레이에도 전혀 문제가 없다. 프리스트 히든 아바타 분석. 인성, 스펙, 이해도 100%. 단 한 명도 함정이 없었다. 2021 하반기 관상학.